배우 임지연이 다시 한번 갓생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언니네 산지직송 이를 통해 다재다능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그녀는 연기력과 예능감은 물론 노동에 대한 투혼까지 선보이며 일잘러 셋째의 존재감을 제대로 각인시키는 중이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 제이티비씨 드라마 옥시부인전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극찬을 받은 임지연은 예상 밖으로 제육십일 회 백상예술대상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며 팬들 사이에서 찬밥 신세라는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다. 그러나 임지연은 이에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예능에서 또 다른 얼굴로 활약하고 있다. 특히 언니네 산지직송 이에서는 먹을 때도 일할 때도 열정 만렙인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호감을 사고 있다. 그녀는 매 회차마다 언니들과 함께 일손을 보태며 누구보다 적극적인 태도로 현장을 이끄는 모습으로 셋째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다. 단순히 방송용이 아닌 실제로 매일 아침 러닝을 하고 일터에서도 열정적으로 임하는 임지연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자극과 영감을 주고 있다. 이러한 성실함은 단순한 캐릭터를 넘어 진짜 임지연의 일상에서 비롯된 것임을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특히 그녀의 최근 레드카펫 활약은 예능과 연기의 경계를 넘나드는 임지연의 입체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됐다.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에서 그녀는 와인컬러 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쇄골 라인이 돋보이는 우아하고 고혹적인 스타일링으로 레드카펫을 단숨에 장악했다. 비록 수상은 놓쳤지만 시상식의 가장 강렬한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만큼 그녀의 존재감은 여전히 빛났다. 그리고 마침내 오는 십일 일 방송되는 언니네 산지직송 이 호 회에서는 임지연의 진짜 근성이 폭발하는 순간이 펼쳐진다. 이번 회차에서는 두 번째 산지인 전라남도 완도군 소안도로 향한 출연진들이 본격적인 김조업 작업에 투입된다. 여기서 임지연은 막내 이재옥과 함께 막내주의 반란을 예고하며 역대급 노동으로 알려진 김하역 현장에서 반전의 매력을 뽐낼 예정이다. 특히 임지연은 거센 바닷바람과 무거운 김을 상대로도 갈퀴를 능숙하게 휘두르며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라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여유까지 보여줬다. 이는 강원도에서의 첫 조업 때 멀미로 고생했던 과거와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그녀가 얼마나 현장에 적응했는지를 실감케 한다. 그야말로 몸으로 보여주는 성장 서사다. 임지연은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을 넘어 현장의 분위기 메이커로도 활약하고 있다. 힘든 노동 후에는 막걸리 한 잔과 함께 엠지 세대답게 힙합 건배사를 제안해 분위기를 띄우고 이재욱과는 티격태격하는 게임으로 웃음을 유발하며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는다. 일명 임투닥 옥투닥 케미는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웃음 포인트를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임지연은 백상에서 수상하지 못한 아쉬움을 예능 속 진정성 있는 모습과 현실감 넘치는 근성으로 완전히 상쇄하고 있다. 대중의 기대와 평가를 넘어서 스스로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임지연의 자세는 오히려 그녀를 더 빛나게 만들고 있다. 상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증명하는 열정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몸소 보여주고 있다. 앞으로 임지연의 갓생 루틴은 어디까지 확장될까? 연기, 예능, 패션, 근성까지 다 갖춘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무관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당당한 태도. 그것이 바로 임지연이라는 배우의 진짜 힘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